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요즘에 새로 나온 맛동산 블랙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면 완전히 봉지가 달라졌죠? 까만 고급스러운 봉지에 아몬드와 헤이즐넛, 아몬드하고 헤이즐넛 맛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무척 궁금합니다. 여기서 보면 맛동산이 만들어지는 과정, 밀가루 반죽 시 음악을 들려준다네요. 뻥이겠죠? 그 다음에 커팅을 하고 좋은 기름으로 튀기고, 그 다음에 아몬드로 버무린다고 합니다. 영양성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4,800원이에요. 근데 저는 한 3,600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잘 기억 안 나지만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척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칼로리는 1530kcal인데 우리가 언제부터 칼로리 생각했겠습니까? 아무튼 한번 맛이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안 뜯어집니다. 뜯는 데가 잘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절주 비슷하게 뭐가 있긴 한데, 가위를 뜯어 보겠습니다. 이제 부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약간 색깔이 좀 진하다고 할까요? 냄새도 조금 다릅니다. 냄새도 조금 다르고, 어떠신가요? 헤이즐넛 향이 나네요. 헤이즐넛 향이 나요. 헤이즐넛 향이 납니다. 야, 이제 한번 자세히 보세요. 어떻게 생겼나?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몬드가 들어가 있고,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헤이즐넛 향이 은은하게 나고요. 원래 원조 맛동산에 비해서 끈적거리는 맛이 좀 덜해요. 이건 좀 더 마른, 좀 건조한, 좀 바삭바삭한 식감이 훨씬 좋고요. 기존의 맛동산에 비해서는 끈적거림이 좀 덜해서 먹기가 좀 더 편한 느낌이 듭니다. 헤이즐넛 향 너무 좋은데요?
어우, 이거는 꼭 사 드셔보셔야겠네요. 너무 맛있네요. 요즘 매우 핫한 맛동산 블랙 아몬드와 헤이즐넛 맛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꼭 사 드셔보세요.